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항해시대의 마지막 세 번째 영상입니다. 1500년대 대항해시대의 문을 열었던 포르투갈, 스페인이 쇠퇴하기 시작하고 네덜란드, 영국한테 패권이 넘어오던 대항해시대의 후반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1500년대, 1600년대 이런 이야기 하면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죠. 아마 시대적으로 너무 멀게 느껴져서 그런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경제를 중심으로 역사를 바라볼 때는 대항해 시대를 시작점처럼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때부터 주식, 채권, 보험 같은 현대 금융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했고요. 큰 틀에서 볼 때 국제관계 시작으로 생각하기도 해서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나름 중요하다는 생각에 대항해 시대를 다루게 된 건데요. 솔직히 깊숙이 알 필요까지는 없고 흐름만 기억하셔도 의외로 지식이 확장되는 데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요. 1500년대는 포르투갈하고 스페인이 해상무역과 식민지 확대의 패권을 가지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스페인은 아메리카 대륙 쪽, 포르투갈은 인도를 중심으로 아시아 쪽에 영향력을 펼쳐나갔습니다. 그리고 1600년대 들어서 그 주도권이 네덜란드와 영국으로 넘어왔는데요. 1600년대 초중반은 패권이 넘어오던 가도기로 보면 되고 1600년대 중반부터 네덜란드, 영국의 해양 패권이 넘어왔습니다. 그냥 헷갈리면 쉽게 1500년대는 포르투갈하고 스페인, 1600년대는 네덜란드하고 영국, 그냥 요렇게 기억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대항해 시대 때 우리나라하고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하고 넘어갈 건데요. 우리 임진왜란이 1500년대 말 1592년에 일어났죠. 스페인, 포르투갈이 무역 패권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요. 그때 왜군들이 조총을 들고 들이닥쳤는데 일본의 조총과 그 기술이 포르투갈하고 무역을 하면서 들여온 겁니다. 아마도 그때 조선이 대외 문호를 폐쇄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지 않았다면 우리도 그 당시에 포르투갈하고 무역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의 많은 도자기 기술자들이 일본에 많이 끌려간 걸로 알고 있잖아요. 끌려간 건 맞지만 실제로 일본에서 기술자로서 대접을 받은 것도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근데 일본이 그 많은 도공들을 끌고 간 게 단순히 조선의 도자기를 좋아해서 그 기술을 가지고 싶어서 그랬던 건 아닙니다. 큰 돈이 되기 때문이었는데요. 일본은 도자기 산업을 키우는데 공을 상당히 많이 들였습니다. 대항해 시대 당시에 무역을 통해서 중국의 도자기가 엄청나게 비싼 가격에 유럽에서 거래가 됐었는데요. 일본도 도자기 산업을 키워서 중국처럼 유럽에 수출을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던 겁니다.
그 와중에 중국 명나라 청나라 전쟁이 일어나서 중국의 많은 도자기 공방들이 파괴되면서 유럽 도자기 수요를 못 맞추는 상황이 됐었는데요. 그때를 기회로 우리나라 기술로 도자기 산업을 키웠던 일본이 유럽 도자기 시장의 점유율을 엄청 높였던 겁니다. 실제로도 당시에 일본이 유럽에 수출한 도자기들을 보면 조선 청화백자 도자기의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그때 조선은 대외 폐쇄 정책으로 도자기 해외 수출을 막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수혜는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때 일본 도자기 수출이 얼마나 많았는지 지금도 유럽에서는 도자기 하면 일본 이미지를 많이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진왜란을 서구권에서는 세라믹 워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는 보통 임진왜란이 일본이 중국 대륙으로 진출하는 길을 트기 위해서 임진왜란을 일으켰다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서구권에서는 일본이 도자기와 그 기술을 가지려고 전쟁을 일으켰다는 부분에 더 의미를 두고 있어서 임진왜란을 세라믹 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1500년대 포르투갈과 많은 거래를 했었던 일본은 1600년대 들어서 동아시아 쪽 해상무역을 장악했던 네덜란드와도 거래를 많이 했었는데요. 이 시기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네덜란드 사람 하멜이 적은 하멜 표류기의 시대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1600년대 네덜란드의 상선이 일본으로 가다가 태풍 만나서 제주도에 표착을 하게 되고 거기 선원 하멜이 조선에서 억류되어 있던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이야기가 하멜 표류기죠. 이렇게 대항해시대 간단한 줄기만 알고 있어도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포인트가 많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재미삼아 그 당시에 한국, 일본 쪽 이야기를 잠깐 해봤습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가서 1600년대 들어서면서 스페인이 힘을 잃어가기 시작하고 그 자리에 네덜란드가 비집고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원래 네덜란드는 스페인 소속으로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상업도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나라였고 과거부터 어업이 핵심 산업이다 보니까 조선기술도 발달되어 있었고 배를 통한 무역도 잘 발달되어 있는 곳이었죠. 특히 네덜란드가 운하의 나라로 잘 알려져 있는데 그 운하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내 곳곳에 마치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잖아요. 지금이야 관광하는 배나 돌아다니지만 그 당시에는 운하를 통해서 무역선이 시내 안까지 들어와서 상하역 작업을 하는 등 해서 굉장히 효율적이기도 했고요. 시내 안까지 무역선이 들어오면서 시내 전체가 부두처럼 북적북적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스페인에 속해 있던 네덜란드 지역은 스페인 입장에서도 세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알짜배기 중에서도 알짜배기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1500년대 스페인이 강국이기는 했지만 많은 전쟁을 거치면서 돈이 부족해지기 시작하니까 네덜란드 지역에 너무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기 시작했고요. 스페인군이 이 지역에서 약탈하는 행위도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가 스페인이 왕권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네덜란드 자치권에 대한 침해도 심해지면서 결국 네덜란드는 스페인하고 긴 독립전쟁을 하게 됩니다. 1600년대 들어서 네덜란드는 독립을 하게 되는데 네덜란드가 대단했던 게 전쟁을 하는 도중에도 계속 무역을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스페인은 지배하고 있던 지역에 종교적인 탄압도 심하게 했었는데요. 근데 네덜란드는 스페인에 비해서 종교적으로는 관용이 있는 편이었고 스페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다 보니까 여기저기 종교적으로 미움을 받던 유대인들이 네덜란드에 많이 유입이 됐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이후에 네덜란드 금융발전에 큰 밑거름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잠깐 궁금할 수 있는 부분이 네덜란드가 해상무역이 발달했다고 해도 스페인처럼 원양무역이 발달했던 건 아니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네덜란드는 그렇게 빠르게 원양무역과 식민지 확대가 가능할 수 있었는지 그것도 참고삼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신항로 개척이라는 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사실 그 원양항해에 필요한 해상 지도라든가 위치 좌표부터 다양한 정보들을 데이터와 문서화한 겁니다. 최초에 탐험했던 콜럼버스 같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이 그 정보를 가지고 항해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극비 정보 같은 거였죠. 근데 네덜란드는 스페인에 속해 있는 그 시절 동안 스페인의 무역 관련 기관에서 일하던 네덜란드 출신 사람들을 통해서 신항로와 관련된 정보들을 습득하기도 하고 배울 수 있어서 금방 원양항해에 진출할 수 있었던 거죠. 이 이후로는 신항로에 대한 정보가 더 이상 극비 정보가 아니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네덜란드가 사실상의 독립을 한 상태에서 원양항해를 할 수 있는 조건도 갖춘 상태인데 대규모 선단을 꾸려서 무역도 하고 식민지 확대도 하려면 엄청난 자금이 필요한데 이걸 모으는 게 쉽지가 않은 겁니다. 거기다가 그동안 네덜란드는 스페인하고 무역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었는데요. 사실상의 독립을 하고 스페인하고 관계가 틀어지면서 돈줄이 쪼그라든 상태에서 원양항해를 하기 위한 자금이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세계 최초의 주식회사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였습니다. 이 주식회사를 통해서 쉽게 큰 자금을 조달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당시 유대인 주주가 많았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 동인도 회사라는 주식회사가 네덜란드가 해양 세력을 확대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원양무역하고 식민지 개척이 막대한 마진을 남기는 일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한 리스크가 있는 사업이었습니다. 엄청난 선단을 꾸리는 것 자체도 많은 자금이 들어갔지만 항해하는 과정에서 해적이나 태풍 때문에 선단을 잃을 수도 있고 식민지 개척 또한 말이 개척이지 식민지 현지 원주민하고 전투도 발생하니까 리스크가 상당히 큰 사업이었습니다. 엄청난 자금이 들어가는 일이라서 왕실의 국가적인 사업이었는데 선단에 문제가 생기면 왕실 자금 사정이 휘청휘청할 정도였습니다. 원래는 국가가 돈 들이고 리스크도 감당하고 국가 주도로 식민지 개척하고 무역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그런데 네덜란드는 특이하게 동인도 회사라는 무역회사를 만들어서 기존에 국가가 하던 원양무역과 식민지 확대를 무역회사가 하는 구조로 만들었던 겁니다. 그럼 국가는 얻는 게 뭐냐? 국가는 그 무역회사에서 발생한 이익을 세금의 형태로 받게 되는 겁니다.
국가 입장에서는 리스크 없이 세금의 형태로 수익을 나눠 갖는 그런 개념이 되는 거죠. 국가가 리스크를 지지 않고 수익을 얻는 대신에 국가는 동인도 회사에 많은 권리를 줍니다. 동인도 회사는 주주가 있는 무역회사는 맞지만 동인도 회사가 군대를 가질 수 있는 권한도 국가가 주고 점령한 식민지에 대한 소유와 운영에 대한 권리도 회사가 가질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네덜란드 정부가 가진 식민지가 아니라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라는 무역회사가 식민지를 가지게 되는 구조죠. 하지만 동인도 회사라는 무역회사라는 그 자체는 네덜란드 본국 의회법에 따라서 운영되는 거라서 회사라는 껍데기를 쓰고 있는 국가나 마찬가지였죠. 원래 국가가 하던 일을 중간에 회사를 하나 끼워 넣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한 번씩 왜 동인도 회사라고 하지? 그렇게 궁금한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콜럼버스가 유럽에서 서쪽으로 가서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을 때 거기가 인도인 줄 알고 계속 인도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좀 있다 보니까 동쪽에 진짜 인도가 있었죠. 그게 유래가 돼서 동쪽에 있는 진짜 인도를 동인도라고 하고 콜럼버스가 발견한 그 지역을 그냥 서인도라고 부르기로 한 거죠. 지금도 그 지역을 서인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쨌든 동인도 회사가 유명해서 동인도 회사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당시에 향신료 도자기 같이 큰 돈이 되는 무역을 동인도 회사가 했고요. 다른 무역회사보다 동인도 회사가 식민지를 잘 쥐어짜면서 큰 수익을 내고 배당도 셌던 주식회사가 동인도 회사여서 우리가 동인도 회사를 많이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 서인도 회사도 있었고 뒤에 이야기하겠지만 다양한 무역회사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주식회사 형태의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선단 운영이나 식민지 확대 관리에 굉장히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주주가 있는 회사다 보니까 동인도 회사는 어떻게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조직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방법이 국가 주도적으로 식민지 확대하는 것보다는 자금도 쉽게 모이고 국가는 리스크도 없는 좋은 방법이라서 네덜란드가 인도네시아의 동인도 회사를 설립한 이후에 다른 나라도 순식간에 다 따라해버립니다. 영국도 인도에 동인도 회사를 만들고 프랑스도 동인도 회사를 만듭니다. 그쪽이 노다지니까 거기에 먼저 진출을 한 겁니다. 동인도 지역 외에도 지역별로 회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주식회사 형태냐 유한회사 형태냐 회사 형태가 조금씩 각각 다르지만 형태만 달랐지 본국 의회에서 동인도 회사처럼 그 회사에다가 군대 보유라든가 식민지에 대한 독점 권리만 인정해 준다면 그게 전부 식민지를 운영하는 무역회사 같은 게 돼버리는 거죠. 네덜란드랑 프랑스의 서인도 회사도 있었고 영국이 북아메리카 식민지 확대 목적으로 권리를 준 버지니아 회사. 버지니아 회사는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미국 역사 시작을 여기서부터 많이 이야기하죠. 그리고 런던 회사, 동아프리카 회사, 남아프리카 회사, 그런 회사들이 전부 본국에서 그 지역에 대한 식민지 운영하는 독점 권리를 받은 회사들이었습니다. 대신 말 그대로 회사다 보니까 수익률에 따라서 주주들이 그 회사의 주식을 사고 싶어 하기도 했고, 적자 회사는 아무도 그 회사 주식을 안 사려고 했겠죠. 수익률이 떨어져서 합병되거나 적자로 부도나서 사라지는 회사도 있었고, 돈 되는 식민지를 두고는 여러 나라 회사끼리 서로 차지하려고 전투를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정리를 하면 1700년대 대항해시대 후반전은 네덜란드, 영국 중심으로 시작이 됐고, 이때는 본국에서 식민지에 대한 독점 권리를 받은 회사들이 대항해 시대를 주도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회사들은 수익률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고 회사가 흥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했던 거죠. 해상 패권이 스페인에서 네덜란드, 영국으로 넘어왔을 때 초반에만 해도 네덜란드가 확 치고 나갔는데, 나중에는 네덜란드가 영국한테 밀리고 영국이 패권을 장악하면서부터 사실상 대항해 시대는 끝나고 엄청난 식민지를 가진 대영제국 중심으로 세계가 흘러가는 그런 흐름이 되는 겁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서 네덜란드, 영국 쪽에 패권이 넘어왔을 때는 대항해 시대로 안 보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때까지를 대항해 시대라고 표현을 하니까 저도 여기까지를 대항해 시대로 다뤄봤습니다. 아무튼 대항해 시대를 유럽 팽창의 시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동서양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과학과 기술 발전이 본격적으로 빨라집니다. 그리고 특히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네덜란드, 영국이 패권을 장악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자본주의와 현대식 금융의 발전이 굉장히 빨라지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경제사에 관심을 가질 때 중요한 포인트이자 시작점이 대항해 시대라는 부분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대항해 시대라는 게 유럽의 중심을 두고 보면 도전정신과 개척정신, 서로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발전하는 모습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식민지가 된 국가들의 시선으로 보면 폭력과 침탈, 억압의 역사이기도 하죠. 우리 일제강점기 시작되기 전에 들어왔던 동양척식 주식회사도 나중에 조선 총독부로 바뀌기는 했지만 동양척식 주식회사도 동인도 회사를 본따서 만들었던 거죠. 참 씁쓸하기도 한 부분입니다. 대항해 시대를 바라볼 때는 한쪽 시선에 너무 매몰되지 않도록 신경을 좀 쓰면서 우리한테 유익할 만한 부분을 잘 캐치해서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추천 영상에 커피에 대한 영상 링크 시켜드릴 텐데, 대항해 시대 때 네덜란드가 커피를 대중화시키는데도 큰 역할을 했었죠. 요 영상도 재밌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